아, 우리가 여기에 그 땅 사방의 바람을 붙잡는 그 네 천사가 나옵니다. 예, 땅 사방에, 그러니까 이 지구의 네 군데에 사 대 세력권을 얘기해요. 사 대 세력권을 붙들고 바람을 붙들고 있다. 자, 이 바람이 뭐냐? 예레미야 이십오 장 삼십이 절에 대풍이 불어, 이건 전쟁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레미야의 예언은 대풍이 불어올 것이다. 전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전쟁을 붙잡아 전쟁 일어나지 못하게 하는 천사가 있다는 거예요. 어, 하나님 나라에 가보면 하나님께서 물을, 물을 맡은 천사에게, 이렇게 물을 맡은 천사가 있고, 불을 맡은 천사가 있고, 지진을 맡은 천사가 있고, 전쟁을 맡은 천사가. 그러니까 이 전쟁이 마귀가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손에 달려 있다는 거예요. 예. 지진 얼마나 많이 죽습니까 지금? 얼마 전 인도네시아에 지진이 일어나서 뭐 수천 명이 죽고, 또 계속 뭐 한 마을 전체가 함몰이 돼버려요. 다 죽어버려요. 이런 엄청난 대재앙이라 그러죠. 근데 그게 이 재앙이 하, 이 마귀가 하는 짓이냐, 지진이 이거 아니에요. 지진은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신다 그러지요. 복도 주관하지만 화도 주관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귀가 그 모든 이 사람을 죽이고 재앙을 일으키고 분열시키고 다투고 이런 일을 하는 것 같은데, 그 위에서 마귀 하는 모든 일을 제한적으로 허락을 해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게 보면 욥기에 나오는 얘기예요. 욥이 어, 하나님의 천상회의에서 하나님께서 회의를 하는데 하나님의 아들들과, 하지만 그건 뭐 천사들을 그렇게 상징하는 겁니다. 이 사탄이 거기 온 거예요. 어, 그래서 너 어디에 다녔느냐? 두루두루 다니네. 여러분, 마귀는 지금도요 두루두루 다녀요. 교회 안에 못 들어오는 게 아니라 교회 안에도 들어옵니다. 하, 그냥 두루두루. 여러분 언제나 깨어서 영적으로 분별력을 갖고 사탄 마귀의 모든 시험에서 이길 수 있기를, 여러분의 심령에 마귀가 틈타지 못하도록, 교회 구역에, 가정에, 내 자녀들의 마음에 마귀가 틈타지 못하도록 늘 watch well, 깨어서 기도하며 살피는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근데 이 사탄이 와서 두루두루 다닌데, 그럼 너 내 종 욥을 봤느냐? 봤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욥을 거론하면서 그같이 순전하고 착하여 진실한 자가 없느니라 막 하나님이 칭찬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께서 마귀에게까지, 야, 너 내 종 박성규 목사 봤느냐? 너 내 종 아무개 권사, 아무개 장로 봤느냐? 그같이 순전하여 진실하고 착한 자 없느니라. 칭찬받고 인정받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인정받고 교회 인정받고 성도들에게 인정받고 세상 사람들에게도 인정받고 마귀에게까지 인정받는 그런 사람 욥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울로 둘러주시고 지켜주셔서 그렇게 부자가 되고 뭐 그런 거지, 하나님이 다 쳐버 대반 원망할 겁니다. 뭐 별거 없지요. 그러니까 그래, 나는 욥을 믿는데 한번 내기해 볼까 하고 내기가 시작된 게 생명만 건드리지 말고 다 뺏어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 뺏어가 하루아침에 대풍을 불어가지고 막 그냥 집을 다 날려버리고 자식들 열남매 다 죽어버리고, 예. 낙타, 양, 소 한꺼번에 그냥 다 뺏겨버리고, 자 마지막에는 온몸에 악창이 나서 기와 조각으로 그 온몸을 벅벅 긁습니다. 진물이 줄줄 나는 거예요. 머리털을 풀고 너무너무 제 고통스러우니까 제 위에 앉아서 그 진물이 계속 흐르니까 견딜 수가 없어요. 그런 모습을 보세요. 문둥이도 문둥이도 세상에 그렇게 추하고 더러운 문둥이가 없어. 자, 그 아내가 자식 다 죽어버렸죠. 재산 다 날아가 버렸죠. 이제는 세상에 알거지가 된 거지 중에 상거지에다가 온몸에 악창이 나서 하루아침에 이런 걸 보고 당신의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어버려라 그러고는 도망가 버렸어요. 여러분, 세상에 욥이 기가 막힌 일 아니에요. 아무도 없습니다. 이제는 이제 죽는 날만 기다려 생명만 간다 간다 남아있는데 그 친구들이 와가지고, 예, 야, 첫날은 와서 울고 둘째 날 칠 일을 울고 너 같이 할 말이 없어요. 그러다가 나중에 했는 말이 뭡니까? 네가 뭔 죄를 지었기에 사람에게 가려졌지만 하나님은 다 알고 있는 뭔 숨은 죄를 지어서 이 인과응보를 갖고 따지는 것이 바로 이 욥의 친구들입니다. 회개해라. 얼마나 억울합니까, 욥이. 하나님이요, 내 보인이 하나님 하늘에 있습니다. 나의 증거자가 내가 죄를 지었는지 안 지었는지 하나님만 알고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친구들조차도 그렇게 의심할 정도로 억울한 일은 다 당하는 거예요. 아내도 도망가 버리고 다 잃어버리고 친구, 자기 친한 친구들까지 와서 위로한다고 하는 게 위로가 아니라 그냥 송곳으로 다 찔러대는 억울한 소리만 하고 있는 거예요. 내 보인이 하늘에 있나이다. 오직 그 눈이 하나님만 바라보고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니 내가 여호와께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하고 그 입에 원망을 하지 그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할렐루야.
이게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그 입으로 어떤 상황이 닥쳐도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입니다. 주신 자도 하나님이고 빼앗은 자도 하나님이고 온몸에 악창이 더도 이거 다 하나님의 섭리 속에 있습니다. 인간의 생사화복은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하나님이 주권자다. 이걸 믿는 신앙이 욥의 신앙이에요. 할렐루야. 그 요셉하고 욥의 신앙이 같다는 거예요. 그게 창세기 사십, 삼십칠 장부터 시작되어서 오십 장까지 나오는 요셉의 이야기가 사십오 장의 절정에 이르는 게 형제들 앞에 자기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면서 형님들 눈물과 함께 방성대곡하며 용서를 해줍니다. 요 유다 때문에. 그래서 오늘 보면 유다 지파가 제일 먼저 나오는 거예요. 유다는 생명을 살리는 자요, 요셉과 베냐민을 살려주는 자요. 가슴속에 사랑을 가진 사람이에요. 참사랑을 갖고 살리는 자가 되면 여러분 모든 형제 중에서 어뜸이 되는 거예요. 제일 먼저 르우벤, 시몬, 유다 이렇게 되는데 이, 이 르우벤이 서모 빌하와 간통해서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다. 뺏겨버린 거예요. 아무리 뛰어나고 어, 지혜롭고 탁월한 예, 위강을 가지고 총명이 있다 하더라도 다 뺏겨버려요. 그리고 유다, 왜 그가 첫 번째 자리에 올라섰느냐? 바로 시몬과 레위가 둘째, 셋째였는데 그들이 살육자가 돼버려서 아버지 마음속에 아버지에게 원한을 준 거예요. 여러분 정말 우리 부모님에게, 믿음의 부모님, 영의 부모님, 내 스승 누구에게든지 원한을 사는 일이 없도록 해요. 가슴속에 복받아야 됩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세요. 자녀들이요, 나이가 뭐 스물 넘어가지고 와 이거 뭐 우리 마음대로 결혼하면 되는 거지, 부모님이 반대하면 가서 그냥 도망쳐서 우리끼리 정수기 떠놓고 결혼하자, 그 축복받지 못합니다. 부모님의 허락을 받고 어떻게든 기다리고 기다려서 부모님의 허락을 받아내고 그들에게 복을 받도록 해야 돼. 스승에게 복 받아야 돼. 담임 목사에게 복 받아야 돼. 하나님에게 복 받아야 돼. 믿으시면 아멘 하세요. 그분들에게 여러분 마음에 원하는 사람 어떻게 됩니까? 바로 노아의 아들 함이 저주를 받는 거예요. 노아의 허물을 다 떨쳐내요. 셈과 야벳은 덮어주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 복받고 부모님께 복받고 담임 목사님 통해 복을 받고 여러분 믿음의 스승에게 복을 받고 여러분의 믿음의 선배에게 복을 받고 복받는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요셉이 그렇게 축복을 해주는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생사화복을 주관해 나가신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내어서 이 애굽 땅을 살리고 우리 형제들을, 부모님, 아버지를 살리기 위해서 나를 먼저 보내셨으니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습니까? 유다가 대신 회개했으니 이제는 됐습니다. 그리고는 다 덮어주고 고센 땅에서 일생을 편안하게 지나게.
요셉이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신앙. 당신들이 나를 팔았지요. 그것으로 인해 하나님이 애굽 땅에 와서 종살이 옥살이 했지만 바로 총리의 자리에 오르게 하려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겁니다. 그 신앙이 마지막까지 가는 거예요. 요셉이 감옥 속에 가서도 원망하지 않았어요. 오늘 여기에 유다 지파가 모든 열두 지파 가운데 첫 번째 지파에 올라갑니다. 저는 우리 주님 세운 교회가 이 시대의 유다 지파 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유다 지파의 복을 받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예, 유다가 비록 인간적으로는 실수와 허물이 좀 있어요, 보면. 그러나 그가 생명 살리는 자였어요. 하나님은 주님 세운 교회가 생명 살리는 이 시대에 복음 전하는 선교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우리가 어려워서도 토렌스엘 장로교에서 나왔을 때 삼십 개 교회 돕는 그거 여러분 땅 하나 한, 한 평 없었어요. 우리는 그냥 이곳저곳을 이곳저곳 성도들 수백 명을 데리고 다니면서 예배를 드려야 될 그 상황에서도 그거 다 끌고 나와 선교사들을 도왔어요. 지금까지 삼십 명 선교사 파송이 이제는 사십 명, 아홉 명 파송 단독 파송이요. 나머지 서른아홉 명 협력 파송 위해서 기도하며 새벽마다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해요. 예, 선교사들이 연락 오면 새벽마다 기도합니다. 그게 제일 듣기 좋대요. 선교지에 돈보다 중요한 것은 영적인 싸움이에요. 여러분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선교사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저를 돕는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위해서 여러분 서로 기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를 한다는 것은 사랑한다는 얘기예요. 그게. 예. 유다 지파의 복입니다. 그리고 단지파가 빠져버려요. 여기에 단지파가 빠져버려요. 예, 적그리스도의 집, 적그리스도가 거기서 나오기 때문에 단지파가 여기 열두 지파에 빠집니다. 에브라임 지파가 또 빠져요. 에브라임 지파는 왜 빠집니까? 불평 원망 지파예요. 절대로 원망 불평하면 안 돼요. 이스라엘이 호르마에서 길 때문에 원망하다가 불뱀이 날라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인큐베이터 그 구름 기둥 불 기둥 하나님이 인큐베이터처럼 덮고 덮고 날개깃으로 덮고 가는데 길 때문에 조그마한 원망 원망 하나님이 참다 참다 못해서 그냥 맛 좀 봐라. 하나님이 떠나버린 거예요. 구름 기둥이 떴다는 하나님이 떠나버린 거예요. 잠시 떠나버렸는데 그동안 하나님의 구름 기둥 때문에 하나님이 덮으시는 그 깃으로 덮어준 것 때문에 오지 못하던 그 재앙이 그냥 들이닥치는 거예요. 사막에 불뱀이 한번 물리면 이십사 시간 안에 죽는 거예요. 그 독한 뱀이 날라와서 막 물어버려요. 온 이스라엘 진에는 막 죽음과 피비린내, 사망의 냄새가 나는. 모세가 엎드려 기도하며 하나님 살려달라 했더니 하나님이 짱대에다가 뭘 달아라? 예, 놋뱀을 달아라. 쳐다본 즉 나으리라. 그래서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잖아요. 여러분 원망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불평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모든 일에 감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욥은 감사의 사람이에요.
그런 지경에 다 뺏겨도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 내게 부가 부를 주셨지만 다 가져가 가난뱅이 되어도 감사, 온몸에 악창이 나도 감사, 아내가 저주하고 도망쳐도 감사, 억울한 소리 들어도 감사. 이 소리, 이런 고통, 아픔을 통해 하나님의 뭔가 선하신 섭리와 뜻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내 영혼이 깨어 주님을 바라보나이다. 이전보다 더 눈물과 감격으로 우리 주님만 바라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환난이 나에게, 때로는 고난이 우리에게 유익이 되는 것은 고난 당하기 전에는 그릇 행했더니 이제는 고난을 통해 주의 율례를 지키게 되었나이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기만 해도 눈물이 나. 말씀대로 살지 못했던 불순종을 회개하고 이제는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다. 목숨 걸고 주님 뜻대로 오직 다음, 오직 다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하나님 사랑하는 거예요. 그렇게 영혼이 깨어서 살아가다가 우리 주님 오시는 날 마지막 나팔 소리 들릴 때 들림받는 성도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에게 고난을 주시는 거예요. 생각해 보니까요, 우리에게 닥쳐진 고난이 얼마나 축복인지 몰라. 알곡과 가라지를 갈라내는 거예요. 예. 진짜와 가짜를 갈라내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참믿음으로 바로 서서 기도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인마전 성도의 모습입니다. 사 대 세력권에서 바람을 딱 붙잡아 전쟁 바람 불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이 다른 또 다른 천사 동방에서 해 뜨는 곳에서 천사가 날 하나님 계신 곳입니다. 어떤 분은 이제 그것이 동방 끝이니까, 아, 이게 이스라엘에서 동방 끝이 어디냐? 그게 대한민국이다. 거기서 성령의 바람이 불어 이스라엘 향해서 달려오는 자가, 이스라엘 향해서 인을 치는 자가 누구냐? 그건, 그건 바로 대한민국. 이사야 오십오 장 오 절에 내가 동쪽에서 한 백성을 달려오게 만들어 바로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많은 구원을 일으키는 인을 치는데 한 백성을 쓸 것이다. 이사야 오십오 장 윤순현 목사님, 선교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일리가 있는 얘기예요. 우리 대한민국 이스라엘의 극동입니다. 영적 부흥이란 천구백칠 년부터 일어난 거대한 영적 부흥이 새벽기도, 철야기도, 기독교 백 년에 천만 명 육박하고 세계 선교사 이만 명이 넘어요. 인구 비례로 따지면 미국 다음이지만 실제로 인구 비례로 따지면 제일 많은 선교사를 파송하는 거예요. 세계 최대의 장로교회 일 등, 이 등이 대한민국에 있어요. 명성교회, 주안장로교회, 세계 최대의 장로교회 일 등, 일, 이 위가. 순복음 중앙교회 사오십만, 오십만 세계 최대의 교회, 세계 십 대 교회가 그 조그마한 땅덩어리 다 있단 말이에요. 미국 텍사스의 오분의 일밖에 안 되는 조그마한 땅덩어리, 세계 최대의 십 대 교회가 다 거기 있다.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 몰라요.
세계의 주목이 그쪽으로 된, 여러분, 이 마지막 때 대한민국에서 수많은 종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스라엘 향해 달려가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보병의 나라, 거기에 달려가게 만드는데 선봉장이 누구냐? 영향력을 가지고 선봉장을 갖고 영어권이 영어를 잘하는 게 이제 힘이에요. 이스라엘 가보니까요, 아, 이스라엘 사람 유대인들이 세계 곳곳에 흩어져 있다가 돌아왔는데 이들이 흩어져 가지고 영어를 다 배웠어. 세계를 다녀보니까 이 사람들이 영어를 잘하는 게 힘이라는 걸 알아가지고 영어 모르는 사람이 거의 없었어요. 이분자 장로님 그랬죠. 전도했잖아요, 장, 장로님. 영어로 전도하기, 히브리 말로 안 해서 영어로 다 전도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가가지고 영어로 다 통, 소통이 되어지는 거예요. 세계 곳곳에서 몰려왔어요. 예, 육일 전쟁, 구일 전쟁 거치면서 이스라엘은 예루살렘을 다 뺏었어요. 이제는 행정적으로 뺏었지만 거기에 곧 모스크가 부서지고 예루살렘 성전이 세워지고, 예, 성전이 세워지는데 거기에는 적그리스도의 등장이 그 다음에 일어납니다. 여러분, 성전이 세워진다 하면, 예, 들림받는 사건은 곧 일어난다는 사실. 이제 우리 눈앞에 이 이스라엘의 모든 예언은 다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남은 것은 예루살렘 성전이 세워지는 것만 남아있는 거예요. 예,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에 불법의 아들 배도의 자식이 등장하는데 그가 예루살렘 성전에 앉아 내가 하나님이다 하리라. 그때 성령이 옮겨붙일 때, 성령이 지금 역사에서 그가 적그리스도가 등장을 못하고 있는데 곧 옮겨지면, 성령이 옮겨지는 그때에 적그리스도의 등장, 계시록 십삼 장 짐승의 통치시대가 온다. 하나님의 손길 속에 세상 역사는 다 움직여지는 거예요. 마지막 이방인의 때가 끝나고 이스라엘 향해 복음이 들어갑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세요. 로마서 구 장에서 십일 장까지 얘기가, 로마서는 이신득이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게 일 장부터 십이, 십일 장까지가 믿음으로 구원받는 이론이고 십이 장부터 십육 장까지가 그 윤리, 어떻게 살아야 크리스찬 라이프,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믿음으로 구원받는 백성의 삶을 다루는 게 십이 장부터 십육 장인데 그 사이 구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이스라엘이 돌아온다는 거예요. 내가 이방인의 사도가 된 것은 이스라엘의 복음 전할 때 지금 그들이 완악해서 막고 있지만 받아들이지 않지만 이방인에게 시기나게 하는 한 백성, 이방인 전도가 끝나면 내 백성 이스라엘이 돌아온다. 이, 여러분, 바울의 가슴은 자기 백성, 자기 민족을 사랑하는 가슴에 활화산이 타오르는데 안 받아들여. 지금 들어갈 수가 없어요. 보니까 하나님이 이방인의 사도로 세워 이방인의 복음이 다 증거되면 자기 고향 이스라엘 자기 민족에게 복음이 들어간다는 계시를 받고 죽으라고 이방 땅을 향해 달려. 빨리 이방의 복음이 전도가 끝나야 내, 내 민족을 살릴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방인의 사도가 된 것을 기뻐하노라 하면서 구 장부터 십일 장 이스라엘의 지금은 완악하지만 이방인의 때가 차면 충만한 이스라엘의 구원의 수가 돌아오게 된다. 그 소망을 갖고 그는 달려가는 거예요.
역시 그러면서 하나님이 한 백성을 시기케 하여 내 민족 이스라엘 돌아오게 하리라. 그 시기케 하는 백성이 누구냐? 대한민국. 이건 의심할 여지가 없어요. 지금 유대인들이 시기할 만한 민족이 없어요, 세상에. 미국 정치인, 대통령, 국회의원, 유대인들 잘 보이지 않으면 세워질 수가 없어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부를 다 갖고 있는데 하나 갖지 못한 것은 그들이 영적인 축복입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의 세계 십 대 교회가 다 있어. 그들이 달려와서 자기 예루살렘에 이천 명 모아놓고 집회를 해요. 에스글론에 천 명, 하이파에 이천 명 그들을 모아놓고 그들에게 우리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십자군 전쟁으로 인해 많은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인들이 여러분을 죽였어요. 여러분의 선조들을. 예. 히틀러가 육백만 죽일 때 독일 교회가 박수치고 축하해주고, 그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는데 저희들이 달려가서 그들이 저질렀던 죄를 우리를 보아서 용서해 주세요. 무릎 꿇고 눈물 흘리며 회개하니 그들이 달려와서 당신이 울 때 나도 울었고 당신이 무릎 꿇을 때 내가 눈물 흘렸습니다. 우리도 예수 믿겠습니다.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마지막 죽어가던 그들이 바로 예수를 믿는다는 그런 연락이 온 거예요. 이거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몰라요. 그때 내가 깨달은 게, 아, 이스라엘을 돌이키게 하는 민족은 대한민국이다. 다른 민족은 누구도 할 수가 없어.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이 이 마지막 시대에 이 사명을 감당케 하기 위해서 우리를 조국에서 미국 땅으로 불러서 여기서 마지막 훈련을 시켜가지고 장차 주님 세운 교회가 미국에 있는 모든 사천팔백 개 한인교회의 선두주자가 될 뿐 아니라 미국 교회, 라티노교회, 일본교회 모든 다민족 교회들을 다 깨워서 마지막 이방인의 때가 찰 때 마지막 대추수기가 아니라 이 대추수기에 여러분 이슬람도 돌아오고 일, 뭐 불교권, 유교권 다 돌아옵니다. 그 대추수기가 끝나는 순간에 동시에 이스라엘 향해 복음이 들어가는데 그 이스라엘 땅에 복음을 전하게 하는데 주동 인물이 누구냐? 대한민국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한국이 보병국가가 되면 미국은 포병국가가 되어서 이 일을 하는데 미국이 무너지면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영적 공수특전단원으로 불러가지고 우리를 이곳에서 미국 살리는데 하나님이 서신 거예요. 그럼 우리 이쪽에 와 있는 한인 디아스포라들은 미국을 살리면서 한국이 마지막 세계 선교의 보병 역할을 할 때 선봉장의 최선봉장의 역할을 맡도록 하나님이 우리 자녀들을 지금 훈련시키고 있다. 예, 믿으십니까? 자, 예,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이 얘기를 저한테 여러 번 들었기 때문에 아유, 목사님 저 얘기는 백 번도 더 들었다 하지만 부흥회 때 가서 하면 사람들이 다 뒤집어집니다. 이런 제, 이런 소리 처음 들었다는 거예요. 우리 목사님 한 번도 이런 얘기 한 적 없고, 우리 민족이 세계 이스라엘 향해서 선교의 사명, 선봉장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없어. 그들이 깨닫고 우리 대한민국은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안 망하는 이유가 대한민국이 마지막 이스라엘 선교의 선봉장이 돼요. 이사야 오십오 장에 그리고 계시록 칠 장 두 개의 귀절을 갖고 말씀 전합니다. 동쪽에 해 뜨는 나라에서 하나님이 인을 가지고는 천사가 천사가 나타나면 아니죠. 한 나라 한 백성들을 막 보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수 믿게 만들고 성령의 역사를 일으켜서 그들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예수님께로 돌아오고 복음 전하는 마지막 이스라엘의 대사명을 이루는데 하나님이 한 민족을 써서 이스라엘을 깨운다는 거예요. 인을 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오늘 칠 장의 얘기예요. 네 세대, 사 대 세력권이 뭐예요? 첫 번째 인을 뗄 때 백마가 뛰면서 민주주의, 예, 그게 뭐예요? 바로 이 유럽과 미국입니다. 그 세력권. 두 번째 천사가 맞은편에 적, 이 붉은 말, 이게 공산주의, 공산주의. 세계 삼분의 일. 그 다음 이쪽에 검은 말이 뭐예요? 검은 말 때 천구백오십 년대 그 이씨 국가가 등장하잖아요. 이씨, 나토. 이, 그게 바로 유럽의 탄, 유럽, 예, 이씨의 공동체가 탄생이에요. 그 다음 마지막이 뭡니까? 이슬람권이, 이슬람권. 예. 이슬람이 제삼 세계 등에 업고 중공이 등에, 중공 등에 업고 일어납니다. 이슬람 사 대 세력권, 세계 삼분의 일의 권세를 얻었더라. 그러니까 미국과 유럽 한 세력권, 그 다음에 예, 중국과 러시아를 중심한 동구권의 공산주의 한 세력권, 그 다음에 이씨 국가들 한 세력권, 그 다음 이슬람 사분의 일, 땅 사분의 일 권세를 얻은 한 세력권, 딱 네 개 세력권이에요. 땅 사분, 땅 사 대 세력권에서 천사가 바람을 일으키지 못하도록 딱 잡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전쟁이 일어날 것 같으면서도 안 나고 안 나고 하는 게 붙잡고 있는 이유가 뭐냐? 바로 이 붙잡고 있는 어간의 대부흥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게 계시록 칠 장이에요. 근데 이게 그냥 계속 불이 붙었다 말았다. 중동에 불이 붙었다 말았다. 이스라엘과 이란 뭐 어쩌고 저쩌고 막 곧 전쟁 날 것 같아도 붙었다 말았다. 한반도에 전쟁이 붙었다 말았다. 한꺼번에 터지는 날이 옵니다. 그게 계시록 구 장이에요. 그러니까 계시록 구 장에 사람 삼분의 일 죽이는 전쟁이 반드시 일어납니다. 믿으시면 아멘. 그 전쟁이 지금 붙었다 말았다 이러는 것은요, 정신 차리고 깨어라는 거예요. 주님 들림받는 날이 얼마 남지 않은 들림받기 전에 대부흥이 일어난다. 전 세계 하나님이 마지막 쓰는 이방인의 마지막 추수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오는 이 부흥의 시기에 하나님이 쓰는 한 교회가 있고 한 민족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대한민국이고 이민교회, 우리 한인교포들 교회인데 한인교포들 교회 가운데 그 많은 교회 중에 또 하나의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이 스페셜로 준비해서 세운 교회가 우리 주님 세운 교회예요. 그러니까 마귀가 얼마나 흔들려고 자기 이거 없애려고 얼마나 예수님 탄생할 때 죽이려고 난리 쳤잖아요. 우리 주님 세운 교회 박살내려고 마귀가 혈안이 되었지만 마지막에 주님이 이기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계속 중요한 얘기하면 왜 우리가 환난 당하느냐, 왜 내가 다른 목사보다 몇 배의 환난을 당하느냐, 하나님 우리 주님 세운 교회 왜 이렇게 다른 교회보다 환난이 많습니까 했더니 예수님이 태어나면서부터 환난 당했다. 모세가 쓰임받을 하나님 마귀가 알고 태어나면서부터 죽이려고 그랬어요. 모세를. 위대한 모세, 구세주 예수님이 환난과 어려움을 당했는데 하나님이 특별히 사랑하니까 특별히 서시려고, 너희 교회가 네가 환난 당하는 거 하나님이 특별히 서려고 세계적인 종, 세계적인 교회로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쓰시려고 믿으시면 아멘. 이러니까 얼마나 감격한지 몰라요. 이게 오늘 이번 부흥회 때하고 연결이 딱 되지는 거예요. 계시록 칠 장은 우리 주님 세운 교회가 특별히 이 말씀을 통해 깨닫고 알고 은혜 받고, 야, 이 계시록 칠 장에 일어날 대부흥에 우리 교회를, 나를, 내 자녀들을 쓰려고 하나님이 연단시키는구나. 이것 깨달으면요, 여러분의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절대로 여러분 미워하지 마요. 어떤 어려움도요 원망하지 마세요. 억울함에도 감사하며 요셉처럼 욥처럼 찬송하며 사명 감당하는 성령 충만, 하나님께서 마지막 시대에 우리 교회, 우리 주님 세운 교회, 우리 주의 종 하나님이 쓰신다. 나와 내 자녀들을 쓰신다. 큰 사명자로 쓰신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